주일이자 또 석가 탄일이라고도 하죠. 서울 종로에 있는 조계사에서 한 일만여 명의 불교 신도들이 모여서 불교의 탄신일을 축하하고 봉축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주일을 맞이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은 교회로 모여서 어버이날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어버이에게 다하지 못한 효도를 회개하고 어버이에 대한 효도를 다시 한번 다짐하는 그런 예배를 드리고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모두는 어버이가 될 것이고 또 이 땅의 많은 어버이들은 그분들의 자손들을 위해서 축원하고 축수하면서 건강한 나라, 행복한 나라, 아, 건강하고 행복한 민족을 꿈꾸면서 어, 기도하며 살아가실 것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저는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짜장면 한 그릇에 담긴 사랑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렸을 때 존경하는 인물이 누구였습니까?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충무공 이순신 장군 글짓기 대회에 나가서 상 받은 것을 계기로 아, 이순신 장군을 제일로 존경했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누군가 저에게 지금은 누구를 가장 존경하는가 라고 묻는다면 저는 망설임 없이 우리 아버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부모님들, 그분들은 존경받고 공경받기에 충분하신 분들이 아닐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자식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아까워하지 않는 분, 자신의 목숨까지도 망설임 없이 내어주실 분은 우리 어버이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부모를 존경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오로지 한평생을 자신의 삶을 뒤로 한 채 자식들의 삶을 위해서 희생하신 분이 바로 우리 어머니 아버지이신데 그분들을 존경하지 않을 수는 없는 것이겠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 귀신 들린 딸을 가진 한 어머니 모습이 나옵니다. 아주 예쁘고 아주 잘난 딸을 가졌더라면 얼마나 행복하고 좋았을까요? 불행하게도 이 어머니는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정신 이상자의 사람 자식 구실이라고는 전혀 할 수 없는 딸입니다. 그녀는 바로 수로보니게 이방 여인입니다. 즉 그녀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믿음이 없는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도 아니고 십계명을 지켜온 사람도 아닙니다. 성경도 모릅니다. 단지 유태인들이 혐오하는 이방 여인이고 미친 딸을 데리고 사는 초라한 여인입니다. 그런 그녀가 우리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와서 절규하면서 간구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보니까 딸에게서 귀신 좀 쫓아내달라고 간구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발 아래 엎드리니 라고 하는 내용으로 봐서 그녀는 우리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서 간절하게 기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런 지하에 거절당하고 말았습니다. 거절당한 것뿐만 아니라 자존심이 땅바닥에 짓밟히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내 자녀들에게 먹어야 할 떡을 개들에게 던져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너는 개년이라는 겁니다. 네 귀신들을 따른 개새끼라는 겁니다. 자식에게 줄 떡을 너희에게 줄 수 없다. 개에게 줄 수 없다. 개새끼에게 줄 수 없다. 그러니 돌아가라. 그런 거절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치욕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자존심이 뭉개지고 수치스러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여인은 거기서 물러날 수가 없었지요. 귀신들의 딸을 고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것을 소문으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서 더 간절하게 간구합니다. 이십팔 절에 주여 옳습니다. 하지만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럽니다. 개들이 땅에 떨어진 부스러기를 핥아 먹듯이 그것만이라도 내 딸이 먹을 수 있게 해달라는 청이지요. 정말 가슴이 찌미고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아주 처절한 장면입니다. 개에게 허락된 그 부스러기만큼이라도 은혜를 허락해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어머니는 누구를 위해서 이토록 눈물로 절규하는 것일까요? 잘난 딸을 위해서? 아닙니다. 병든 딸, 못난 딸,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는 초라하고 불쌍한 딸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 어머니, 내 아버지의 절규요, 자식을 향한 사랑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런 내 어버이를 내가 존경하지 않으면 누가 존경해주고, 내가 섬기지 않으면 누가 섬기겠습니까? 어머니의 마음은 병든 자식이기 때문에 더욱 애절하고 더 사랑이 짙습니다. 집을 나간 자식이기에 더 사랑을 합니다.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자식이기에 더욱 사랑합니다. 제대로 먹이지 못한 자식이기에 더더욱 사랑이 가는 것입니다.
자식이 여럿 있으면 제일 어렵게 사는 형편이 어려운 자식이 늘 마음에 걸려서 애간장을 녹이는 분이 바로 우리의 부모님이들. 어느 집안이든지 문제들을 다 안고 있지요. 자식과 부모 간에도 소소한 갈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식들 중에는 우리 부모는 공부 잘하는 형만 사랑한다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우리 부모님은 똑똑하고 말만 잘 듣는 동생만 편애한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공부 잘하고 유능하고 똑똑해야 사랑받고, 그렇지 못하면 미움을 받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생각에 부모님에 대한 불만과 불편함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여러분이 부모님의 입장이 되어 한번 겪어보십시오. 그 생각이 얼마나 철없는 생각인지 시간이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제 선친께서는 육십칠 살 아주 젊은 나이에 일찍 소천하셨습니다. 돌아가시기 불과 한 달 전에 저희 집에 오셔서 병원을 다니시고 저희 집에서 잠깐 구안을 했었는데 그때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 아버님은 제가 유치원서부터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대학 졸업식 때까지 한 번도 참석을 못 하셨습니다. 바로 그때 일 다니시느라고 못 참석하게 너무 미안하다. 그 흔한 짜장면 한 그릇도 못 사줘서 미안하다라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저는 기억이 없습니다. 왜? 어머니께서 다 해주셨으니까. 그런데 선친께서는 한 번도 졸업식에 참석 못하신 것과 짜장면 한 그릇 사주지 못한 것이 그 미안한 마음을 평생토록 가슴에 담고 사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 하시면서 정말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까지 짜장면 그 후에 얼마나 많이 먹었겠습니까? 그러나 아버지는 그날 짜장면 한 그릇 사 먹이지 못한 미안함을 평생 지니고 사셨던 것. 하물며 본문의 수로보니게 여인은 귀신 들린 딸을 바라보면서 어떤 심정으로 살았을까요? 그래서 예수님께 엎드려 간구할 수 있었고 극비한 응답을 받아 여러분 딸의 병을 고침받는 축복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도 이 마음으로 자녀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부모님의 심정, 부모님의 마음은 다 똑같지 않을까요? 디모데전서 오 장 사 절에서는 이렇게 교훈합니다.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저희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자녀나 손자들에게 집에서 효를 행하도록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보답하며 사는 효를 반드시 가르치라는 것이지요. 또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말씀에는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랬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는 것은 으뜸이라는 겁니다. 가장 귀한 것이랍니다. 최고라는 것입니다. 왜 최고라고 하고 왜 가장 으뜸이라고 하느냐? 약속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무슨 약속이 보장되어 있느냐? 첫째는 내가 땅에서 잘 되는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인생을 살면서 만사가 다 잘 풀리고 다 잘 되는 형통한 복을 누리게 되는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부모에게 효도하면. 두 번째는 내가 땅에서 장수하는 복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주신 장수의 복은 병든 상태에서 비루한 삶 속에서 오래오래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하게, 평안하게, 행복하게 복을 누리면서 장수하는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한 끼 식사도 해결하지 못하고 늘 몸이 아파가지고 아이고 빨리 죽는 게 낫지, 하나님 나를 빨리 데려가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오래도록 사는 그런 축복이 아니라 건강하고 행복하고, 아멘, 장수하는 복을 주신다. 조선 왕조의 지혜로운 임금이었던 효종대왕에 얽힌 일화입니다. 효종대왕이 하루는 백성들의 삶을 살피기 위해서 신하들을 데리고 민정사찰을 나섰습니다. 어느 마을 지날 때 어떤 사람이 팔순이 넘은 노모를 업고 서 있었습니다. 옛날 팔순이면 아주 당장 빼빼 마른 해골 같은 그런 노인네지요. 옛날에는 못 먹고 또 일찍들 돌아가셨기 때문에 팔순이 넘었으니 거동조차 불편한 노모였습니다. 그것을 보고 임금이 물었습니다. 그대는 어찌하여 늙은 노모를 업고 서 있는가?
예, 우리 어머님의 평생 소원이 임금님의 용안을 한번 우러러 봅는 것이어서 이렇게 어머니를 업고 나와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왕은 그 아들의 마음이 기특해서 여봐라, 후환상을 이자에게 내려라 하고서 후한상을 내렸습니다. 근데 그 소문이 순식간에 다음 동네에도 퍼졌습니다. 그 다음 동네에 이르렀는데 그 동네 불효자식으로 아주 소문난 한 못된 자식이 있었는데 자기도 임금한테 상을 받고 싶어가지고 똑같이 그 효자가 했던 것처럼 어머니를 들쳐업고 임금이 지나가는 길에 서 있었습니다. 역시 그것을 보고 효종이 흐뭇해하며 물었습니다. 그대는 어찌하여 노모를 업고 여기 서 있는가? 그러자 그 불효자식은 먼저 상을 탄 그 효자와 똑같이 대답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동네 사람이 뛰어나와서 아니 임금님, 임금님 속지 마세요. 저놈은 천하의 불효자식입니다. 단지 앞 동네의 효자가 임금님한테 큰 상을 받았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그 상금에 눈이 어두워서 저렇게 지금 위선을 떨고 있는 겁니다. 저놈은 벌을 줘야 됩니다 라고 일러 바쳤어요. 그러자 이 효종대왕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니다. 효도는 흉내라도 내는 것이 효도하지 않는 것보다는 아름다운 일이다. 저에게도 후한상을 내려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자식이 있습니다. 내 자식을 내가 돌보지 않으면 누가 돌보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맺어주신 어버이가 계십니다. 우리의 부모님은 자신의 인생을 위해 사시지 못하고 우리들의 인생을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세월이 흘러 내 어버이는 늙으셨습니다. 이도 빠졌고 건강도 약해지셨고 생활력도 없습니다. 그 어버이를 장성한 내가 돌보지 않으면 누가 돌보겠습니까? 자식의 어버이를 공양하지 않으면 누가 공양하겠습니까? 당연히 내가 해야지요. 내가 효도해야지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린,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쏟고 투자하는 그 물질의 십 퍼센트만 여러분의 부모에게 매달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효다, 효조, 효자, 효녀 소리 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축복하실 겁니다.
핏덩이를 낳아서 나를 내버리지 않고 나를 이렇게 키우시고 살리셨으니 이제는 내가 책임져야지. 그래서 성경도 네 부모를 공경하라, 기쁘게 하라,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돈 쓸 것이 많은데 무슨 부모에게 십일조 십 퍼센트를 투자하라고요. 결코 그 돈은 없어진 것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네가 하는 사업, 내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모에게 효도하는 사람은 결코 비루하게 살지 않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큰 은총과 축복 속에 집안도 평안하고 자손도 번성하는 축복을 누립니다. 여러분, 더 효도하는 방법에는 봉양과 양지라고 하는 두 가지 형태가 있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봉양과 양지. 이 봉양과 양지는 똑같은 것이 아닙니다. 서로 다릅니다. 봉양은 뭐냐? 우리 부모를 봉양한다, 어른을 봉양한다 그러잖아요. 이 봉양은 그날그날의 의식주를 정성껏 보살펴서 부모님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먹는 거, 주무시는 거, 자는 거, 집 문제, 옷 문제. 그리고 양지는 부모님의 마음속을 헤아려 가지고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편안하게 해드리는 것을 양지라고 합니다. 두 아들을 둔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큰 아들은 그 마을에서 제일 가는 큰 부자였고, 작은 아들은 근근히 먹고 사는 넉넉치 못한 살림이었습니다. 잘 사는 큰 아들은 뭐 이틀이 멀다 하고 고기 음식을 대접을 하고 철따라 좋은 옷을 해드리고 여행도 관광도 시켜드렸습니다. 그런데도 웬일인지 어머니는 작은 아들 집에 더 자주 가셨습니다. 큰 아들은 궁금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작은 아들네 집에 가시기를 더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 하고 곰곰이 생각하고 추적하게 됐습니다. 그러던 중 어머니와 대화하는데 무심결에 어머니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머니에게는 좋은 음식, 좋은 옷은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동생 집에 가실 때마다 동생은 밤마다 어머니의 등을 긁어주고 어머니의 팔다리를 다 주물러 드린 다음에 어머니가 잠드는 것을 보고 자기 방으로 건너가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양지입니다. 첫째 아들은 봉양이고 동생은 양지를 행한 것입니다. 봉양은 물질로 하는 것이지만 양지는 마음과 정성으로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편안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은 이 두 가지를 모두 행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효도에서는 빠지면 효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반포지효라고 아시지요? 일반적으로 동양에서 까치는 길조라고 하고 까마귀는 흉조라고 생각합니다. 왜 까마귀는 흉조라고 하느냐? 그 울음소리가 깍깍 아주 음침합니다. 그리고 몸 색깔도 새까매요. 그래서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멀리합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의미로 사용됩니다. 또한 겉과 속이 달라서 더욱 그러합니다. 또한 까마귀는 시체를 먹는 불결한 속성이 있어서 까마귀 밥이 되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렇듯 까마귀는 불길의 대명사로 인식하고 있지만 이 까마귀들에게도 우리 인간이 반드시 본받아야 할 습성이 있다고 합니다. 중국 명나라 말기의 박물학자 이시진의 본초 강목에 보면 이 까마귀의 습성에 관한 내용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까마귀는 태어난 지 육십 일 동안은 어미가 새끼에게 먹이를 물어다 줍니다. 제비가 어미가 물어다 주는 그 먹이를 입 쩍쩍 벌리면서 먹듯이 두 달 동안은. 근데 그 이후에는 이 새끼가 힘이 붙인 그 어미를 다 먹여 살린다. 이런 까마귀를 자오 또는 반포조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오, 인자한 까마귀. 인자할 자에다가 까마귀 오자 써서 인자한 까마귀. 곧 까마귀가 어미를 되먹이는 습성을 반포라고 하는데 이 반포는 아주 극진한 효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런 연유로 반포지효는 어버이의 은혜에 대한 자식의 지극한 효도를 뜻합니다. 까마귀조차 부모를 공경하고 효를 행한다고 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어버이의 은혜를 모르고 효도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구처럼 그 부모가 어렵고 힘들고 살았지만 그것이 비천한 집안이고 못난 부모 밑에 자라서 이렇게 살았다라고 말해서는 안 되는, 그 부모는 어렵고 힘들고 가난한 시절이 있지만 거기에 그분은 인생을 다 걸고 나름대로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그 부모에게 우리는 효도를 다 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옛말에 어머니가 아이를 낳을 때 서말의 피를 흘리고 낳는다라고 그랬습니다. 피 흘려 낳으시고 눈물과 희생으로 자식을 양육하시고 일생을 헌신하신 분.
그분이 바로 내 어머니, 내 아버지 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자식을 위해서 자신의 존재를 헌신짝처럼 내던지고 자식을 지키고 보호해 주신 분, 그 이름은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위대하신 내 어머니, 내 아버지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대하는 마음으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첫째 으뜸되는 계명 약속 이거 생각지도 마시고 마땅히 까마귀도 부모를 효도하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 축복된 자녀들이 우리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누가 공경하겠습니까? 내 부모를 내가 존경하지 않으면 누가 존경하고 공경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부모를 반포지옥처럼 극진히 지극히 잘 섬기고 봉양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땅에서 잘 되고 건강하게 평안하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장수하는 귀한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